앞에 보이는 시설은 국내 최대 규모의 근접 전개 안테나 시스템 시험장입니다. 지난 이월 십일 오후 경기도 용인시 남사면에 있는 한화시스템 용인연구소 박준영 해상레이더 팀장은 연구소 안의 거대한 시설 앞에서 이렇게 힘주어 말했다. 안테나 시스템 시험장은 가로 삼십이 미터, 세로 삼십삼 미터, 높이 이십이 점 오 미터 규모로 가로 십팔 미터, 세로 십이 미터의 국내 최대 스캐너가 설치돼 있었다. 근접 전개 시험장은 위상 배열 안테나 최종 통합 시험을 하는 곳이다. 조립이나 튜닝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안테나 방사 패턴의 불량을 출하 전 단계에서 판정, 안테나의 생산 품질을 보장해준다. 이천십팔 년 삼월 완공된 안테나 시스템 시험장은 장비 조립과 점검을 위한 전실, 안테나 방사가 이루어지는 전자파 측정실, 최신 장비 컨트롤을 위한 제어실로 구성돼 있다. 한화시스템이 이런 시설을 만든 것은 주력 분야인 첨단 레이더를 독자 기술로 본격 개발하기 위해서다. 한화시스템은 삼십오 년간 기술 도입과 국산화를 시작으로 육해공전 분야에서 레이더 개발 역량을 쌓아왔다. 현재 한국형 전투기의 핵심인 AESA 레이더를 비롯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의 핵심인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용 다기능 레이더, 차기 호위함 배치 삼 급 탑재용 다기능 레이더, 지뢰 탐지 레이더, 드론 탐지 레이더 등 다양한 레이더를 개발 중이다. 다기능 레이더는 탐지 및 추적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첨단 장비다. 종전엔 탐지 및 추적 레이더가 분리돼 있었다. 연구소 관계자는 한화시스템은 최신 안테나 시스템 시험장 구축을 통해 해외 선진업체와 견줘도 손색이 없는 레이더 개발 환경을 갖추고 자주국방을 위한 첨단 레이더 개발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게 됐다고 말했다. 한화시스템은 연구 개발 및 기술 인력이 전체의 육십칠 퍼센트에 달하고 석박사 이상 고학력자도 삼십사 퍼센트에 이른다. 한화시스템 연구 개발의 상징이자 본산이 삼백칠십 명이 근무하는 용인연구소다. 현재까지 용인연구소의 대표 상품은 KF-X AESA 레이더다. 미국이 기술 제공을 거부, 독자 개발이 결정돼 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시스템이 개발 중이다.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총 삼천육백오십팔억 원을 투자해 개발한다. 한화시스템이 우선 맡은 것은 KF-X AESA 레이더용 입증 시제와 시험장치를 제작하고 연동 및 기능 성능을 확인하는 것이다.
이천십육 년 시작해 지난해 완료됐다. 지난해 삼에서 유월엔 이스라엘 엘타사 현지에서 보잉 칠백삼십칠 기를 개조한 시험 비행기로 비행시험을, 십에서 십일월엔 국내 인천공항에서 시험항공기에 레이더 시제품을 장착해 비행시험을 했다. 한 소식통은 인천공항에서의 시험 결과는 이스라엘 엘타사 관계자들도 놀랄 만큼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러웠다고 말했다. 방위사업청과 국방과학연구소는 시험 결과에 고무돼 내용 공개도 검토했지만 이스라엘 측이 비밀로 분류해 공개할 수 없었다고 한다. KF-X AESA 레이더의 특징은 적항공기는 물론 지상, 해상의 이동 표적까지 탐지, 추적할 수 있다는 점이다. 특히 지형을 따라 낮게 비행할 수 있는 지형 회피, 추적 능력도 갖출 예정이다. 이에 따라 그동안 전투기 외부에 장착됐던 항법 포드를 따로 달 필요가 없게 된다. 한화시스템 용인연구소의 대표 상품인 한국형 전투기 AESA 레이더 시제품. KF-X AESA 탐지거리 이백 킬로미터 이상? KF-X AESA 레이더의 핵심 부품은 모듈이라 불리는 물건이다. 수 센티미터 크기의 잠자리 혼눈처럼 생겼는데 레이더 시제품에는 모두 천팔십팔 개가 들어간다. AESA 레이더는 모듈을 원형판에 박아놓은 형태다. 모듈 하나가 레이더파를 보내 각각 표적을 탐지, 종전 기계식 레이더보다 다수의 표적을 먼 거리에서 탐지할 수 있다. 모듈 숫자가 많을수록 탐지거리 등 탐지 능력이 뛰어나다. 우리 공군도 도입 중인 에프 삼십오 스텔스기는 천이백여 개의 모듈을, 세계 최강 전투기로 꼽히는 에프 이십이는 약 이천 개의 모듈을 갖고 있다. 정통한 소식통에 따르면 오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케이에프엑스에 장착돼 시험될 AESA 레이더는 현재보다 이십 퍼센트 커지고 모듈 숫자도 그만큼 늘어날 것이라고 한다. 모듈 숫자가 천이백여 개에 달할 수 있다는 얘기다. 이는 에프 삼십오와 비슷한 수준이다. 수십 개의 목표물도 동시에 추적할 수 있다. 연구소 관계자는 KF-X AESA 레이더는 케이에프 십육 성능 개량 전투기에 탑재된 AESA 레이더보다 우수한 성능을 갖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케이에프 십육 성능 개량 전투기의 AESA 레이더 탐지거리는 약 이백 킬로미터인 것으로 알려졌다. 모듈을 비교적 작은 레이더 원형판에 가급적 많이 집어넣으려면 크기를 줄여야 한다. 여기에도 상당한 기술력이 필요하다. 용인연구소에는 이천오 년 처음 만든 모듈부터 이천십육 년 개발된 모듈까지 함께 전시돼 있는데 크기가 엄청나게 줄어들었음을 알 수 있다.
용인연구소가 의욕적으로 개발 중인 첨단 레이더에는 KF-X AESA 레이더 외에도 엘삼용 다기능 레이더, 차기 호위함 배치 삼 급 탑재용 다기능 레이더 등이 있다. 엘삼용 다기능 레이더는 적항공기나 탄도미사일을 탐지해 국산 장거리 요격 미사일인 엘샘을 유도하는 역할을 한다. 수십 개 적항공기, 미사일을 동시에 추적할 수 있다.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개발된다. 엘샘의 요격 고도는 오십에서 구십 킬로미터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차기 호위함 배치 삼 급 탑재용 다기능 레이더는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적 함정과 항공기를 탐지한다. 지상 목표물도 탐지할 수 있고 전자전도 수행한다. 이천이십사 년까지 개발이 완료될 예정이다. 연구소 관계자는 신형 레이더들은 완전 디지털 레이더로 개발 중인데 국내 최초 사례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다. 이 밖에 지뢰 탐지 레이더와 머신러닝 기반 표적 탐지 추적 레이더, 메타 표면 구조물, 드론 탐지 레이더도 눈길을 끄는 존재다. 지뢰 탐지 레이더는 금속 지뢰는 물론 골치 아픈 존재인 플라스틱 대인 지뢰까지 탐지할 수 있다. 머신러닝 기반 표적 탐지 추적 레이더는 국내에서 처음으로 인공지능을 활용해 탐지거리 등을 늘린 것이다. 드론 탐지 레이더는 영 점 영일 미터의 크기의 소형 드론을 이 킬로미터 이내에서 탐지한다. 메타 표면 구조물은 전자파 특성을 변환시켜 스텔스 성능을 강화한 것이다. 차기 호위함과 차기 구축함의 다기능 레이더 구조물 표면에 활용될 전망이다. 용인연구소는 중국, 러시아 등 주변국의 스텔스기도 잡을 수 있는 스텔스 탐지 레이더 개발에도 상당 수준 진척을 이룬 것으로 알려졌다. 한국형 전투기의 눈 AESA 레이더의 자동 지형 추적 기술. 최근 중앙일보 기사에서 한화시스템이 한국형 전투기에 탑재할 능동 위상 배열 레이더에 자동 지형 추적 기술을 적용하고 국방과학연구소와 사백칠십억 원 규모의 사업 계약을 체결하였다는 기사를 보았다. 필자는 단군 이래 최대의 국책사업인 한국형 전투기 사업에서 핵심 기능인 AESA 레이더의 자동 지형 추적 기술에 대하여 논하고자 한다. 과거에 이용된 능동형이 아닌 위상 배열 레이더는 단일 주파수만 송출 가능했지만 AESA 레이더는 다양한 방향 및 주파수를 가진 전파를 송출 가능하다는 것이 특징이다. AESA 레이더 기능은 다수의 송수신 모듈을 활용하여 적용되며 기존 레이더는 단일의 송수신 모듈을 가지고 전파를 각각의 송출기를 통해 발사하지만 AESA 레이더에서는 모듈마다 개별적인 전파를 생성 및 송수신한다.
AESA 레이더의 원리는 잠자리 눈에서 착안하였고 만에서 삼만 개의 낱눈으로 구성된 보관을 가지며 낱눈들은 삼 차원 구조로 높이 및 각도가 상이한 곳에서 이동하는 물체를 감지할 수 있다. 따라서 AESA 레이더에는 송수신 모듈이 오백에서 천오백 개가 방위각과 고각 방향을 고려하여 일정하게 배열되어 있으며 이 모듈들이 잠자리의 낱눈들처럼 각각의 목표물들을 동시에 탐지 및 추적할 수 있다. 자동 지형 추적 기술의 배경은 세계대전을 통해 전장에서 적을 먼저 탐지하고 공격하기 위해 장거리 탐지 레이더, 조기 경보기, 정찰 위성과 같은 다양한 탐지, 정찰 기술들이 개발되었다. 또한 반도체 및 신호 처리 기술의 진보로 다중주파수 신호에 대한 동시 처리 기술이 발전되면서 위상 배열 레이더의 성능은 비약적으로 향상되었으며 저고도 고속 비행과 야간 및 모든 날씨에서 안정적 비행을 위해 지형 추적 기능이 발전되었다. 지형 추적 기능의 발전으로 지형 마스킹을 통한 생존 가능성 증대를 도모할 수 있고 고성능 항공기의 경우 위상 배열 레이더를 이용한 지형 추적을 수행하며 밀리초 단위로 하나 이상의 빔을 전자식으로 조종하여 전방에서 동시에 탐색이 가능하다. 최근 고성능 항공기의 경우 지형 추적 기능이 대부분 자동화되어 있으므로 조종사의 업무량을 감소할 수 있으며 이는 초고속으로 비행하는 비행기의 특성상 자동 지형 추적 기능은 필수 사항이다. 근래 발전되는 기술에는 정밀 타격 및 실시간 표적 추적 및 식별의 필요성이 부각됨에 따라 자동화 기술의 도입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다. 미래 전장 환경의 공중에서 발생되는 위협들은 레이더의 반사 단면적이 작고 저고도 및 고고도에서 고속 비행하는 형태의 체계가 주류를 이룰 것으로 판단되기 때문에 향후 공중에서의 발생되는 위협으로 다양한 탄도탄 및 초고속 스텔스 전투기 등을 선정할 수 있다. 특히 최근 다양한 관점에서의 기술 발전으로 공격 능력이 증대되고 있다. 기존 전투기의 경우 위협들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독립된 센서로 구성된 내비게이션 포드를 탑재하여 운용되어 왔지만 장비 탑재 시 항공기의 무게가 증가되고 장애 발생 시 독립 센서 운영으로 인한 대체 장치가 없는 문제점이 존재한다. 이를 볼 때 대한민국 미래의 국방을 책임질 한국형 전투기 사업에 AESA 레이더를 이용한 자동 지형 추적 기술 도입은 국방력을 향상시킬 올바른 판단이라고 생각한다.